Let's get it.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오늘은 가계부 이월호 좀 일찍 하는 이유는 제가 앞으로 한 육, 칠월 동안은 소비가 많이 없을 것 같기도 해가지고 한번 미리 이번엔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요거는 이제 예전 가계부에 나왔던 그라더스 슬라이드 공삼 모델인데 이 제품의 장점, 색이 이쁘다. 색상이 사실 엄청 매력적이어서 어디다가 붙여도 굉장히 매력적인, 특히 데님에다가 매치했을 때 아, 색이 좀 영, 영, 영이롭다? <laughs> 뭐라 해야 되지? <laughs> 경이롭다? 두 번째 소개해드리는 건 이제 로퍼. 아, 이거는 제가 직접 구매한 건 아니고 영상 촬영을 위해서 받아왔습니다. 이 신발의 장점은 여름에 또 여러분들 좀 살짝은 포멀한 느낌을 신을 때 이런 로퍼가 굉장히 좋은 거 아시죠? 또 신발은 쉐입이 중요하잖아요. 이 신발 보시면은 이게 약간 로퍼들 특징이긴 한데 좀 더 자연스러운 로퍼의 형태를 갖고 싶어 하시는 분들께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신발로 넘어갈게요. 세 번째 신발은 제가 신고 있는 신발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제가 가장 최근에 구매를 해온 신발인데요. 일단 소재감 차이가 되게 매력적이고 이게 슬리퍼가 덮이는 구조거든요. 그게 되게 매력적이고 브라운 톤을 한번 구매를 했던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는 약간 숨겨진 디테일이 하나 있는데 여기 안쪽에 그라더스가 이 신발에 대한 뭔가 이야기 같은 걸 담아놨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렇게 뭔가 디테일을 숨겨놓는 게 되게 너무 좋아가지고 구매를 했습니다. 가격은 조금 있지만 만족감은 두 배 이상이다. 브라운 톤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걸 샀는데 여러분들이 좀 신기 좀 포인트도 주면서 쉽게 신을 수 있는 색상은 사실 이 색상일 것 같아요. 이 친구도 약간 이 슬라이드처럼 어디든 매치해도 되게 포인트가 되는 그런 색상의 신발이어가지고 어, 이것도 한번 고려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이제 최근에 영상으로 소개해드렸던 엠에이치엘 마가렛 파웰이랑 문스타의 레인부츠입니다. 네, 레인부츠 또 제가 갖고 싶어가지고 이번에 구매를 했는데 어, 요즘에 레인부츠 다 품절이어가지고 진짜 살만한 게 없는데 이 친구는 진짜 잘 산 것 같습니다. 이 친구는 아마 저랑 오래오래 함께할 그런 레인부츠가 아닐까 합니다. 자, 다음은 이제 제가 쓰고 있는 키링, 키링인데 휴먼메이드의 키링입니다. 귀엽지 않나요? <laughs> 이거는 구독자분께서 선물을 주셔가지고 잘 차고 다닐 예정입니다. 이거는 또 제가 최근에 또 구매한, 이거는 제가 한 삼, 오 년 쓴 것 같아. 낫포유의 발색 립밤인데 이거 진짜 좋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이거, 이것만 씁니다, 발색 립밤. 또 재밌는 걸 하나 구매했는데 제가 또 좋아하는 작가분 중에 신더 그린이라는 브랜드를 운영하고 계신 분이 계신데 뭔가 자연에서 영감을 받아서 브랜드를 진행하고 계신 분이 있거든요. 저 이걸 왜 샀냐면은 이런 데다가 오브제 같은 거 올려두면은 되게 이쁘더라고요. 뭐 컵이라든지. 그래서 아직은 쓸 일이 많이 없지만 앞으로 좀 오브제를 올려놓기 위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아, 그런 게 하나 더 있다. 여기 오브제가 하나 더 있는데 요거는 이제 저희 지금 스튜디오에서 구멍이 하나 있어가지고 구멍을 가리려고 겸 이쁜 걸 하나 구매했는데 이것도 같은 신더그린 제품이고요. 약간 인테리어에 관심 있으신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은데요, 아마. 자, 다음은 이제 옷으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제가 구매한 옷부터 소개해드리자면은 브라운야드의 에센셜 티셔츠였나? 그거입니다. 요즘에 약간 미니멀한 브랜드에서 약간 색상을 좀 더 다양하게 가져가고 있잖아요. 제가 마음에 드는 색상이어가지고 굉장히 청량감 느껴지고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단품으로 입었을 때 아니면 이너로 입었을 때 되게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부터는 이제 제가 구매한 제품은 아니지만 여러분들께 또 한번 소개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자, 이번에는 벨리에, 벨리에 셔츠인데 요거 되게 귀엽지 않나요? <laughs> 제 주변에서는 화장실 타일이냐라고도 하는데 저는 이제 이쁘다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소재감이 어, 굉장히 얇아가지고 여기 보시면 비치거든요. 보이죠? 여러분들이 여름에 입었을 때 너무 덥지만은 않은 그런 긴팔 셔츠일 것 같아서, 자, 이제 세 번째로 이제 보여드리는 제품은 테리 소재로 만들어지고 약간 스포티한 무드가 날 수 있게 지퍼로 되어 있거든요. 반지업처럼. 이번 여름에 사실 테리 소재 또 옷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어가지고 요거 한번 즐겨보셔도 괜찮을 것 같지만 제품 소개는 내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 영상에서. 이것도 벨리에 제품인데 요거 시티트립 아마 하프 팬츠 이름이 그럴 텐데 네이비 색상이거든요. 근데 요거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뭔가 네이비인데 약간 그레이 섞인 네이비라 해야 되나? 그다음에 디테일들이 굉장히 안정감 있는데 디자인성도 괜찮, 괜찮아 보여가지고 기장감도 꽤 있는 편이어서 이번 여름에 굉장히 시원하게 입을 수 있는 카고 팬츠가 아닌가. 요거는 이제 또 영상에 나, 쇼츠에 나왔던 건데 그냥 되게 얇은 소재로 되어 있어가지고 여름에 너무 덥지 않게 입을 수 있는 나일론 팬츠일 것 같아요. 이거 근데 굉장히 저렴한데 가성비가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거는. 마지막은 이제 또 셔터. 셔터도 제가 좋아하죠. 이 오바지 되게 매력적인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밴딩이 요즘 또 다르게 나오는 팬츠들도 꽤 나오고 있잖아요. 이 색상 조합을 굉장히 잘 활용해가지고 뭔가 붕 뜨지 않는, 입었을 때 굉장히 매력적인 그런 느낌이고요. 기장감이 굉장히 길어서 무릎을 살짝 덮어주는 바지를 찾으시는 분들이 원내기 좋은 바지? 스타일링만 잘하면 진짜 멋있어. 오늘은 내 건 여기까지.
네. 샹님 다음에 제가 구매한 구매리스트 첫 번째는 지금 입고 있는 바로 이 에스티유의 반팔 셔츠 제품입니다. 패키징이 진짜 매력적이더라고요. 제가 한 세 번 정도 구매를 해봤는데 확실히 뭔가 옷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요소를 잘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밑에 그려진 이런 자수라 해야 되나? 이게 너무 매력적이어가지고 여름에 입기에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근데 이상하게도 제가 구매한 거는 유일하게 품절이 안 됐더라고요. 제가 약간 자, 다음에 소개할 제품은 오아스 컴퍼니의 테리코튼 반팔 셔츠입니다. 이 제품은 영상에서 보셔서 아시겠지만 제가 더현대에 가서 할인받아서 산 구매한 제품인데 진짜 만족스럽게 잘 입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진짜 휴양지나 아니면 바다 이런 데 놀러 갈 때 굉장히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고, 또 이렇게 뒷판에 보시면 패턴이나 이런 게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자, 마지막 또 반팔 셔츠입니다. 제가 어쩌다 보니까 이번 여름에 반팔 셔츠를 세 개나 구매를 했는데 이 제품은 이제 코스의 반팔 셔츠입니다. 이 제품을 구매하게 된 이유는 이 그래픽이라 그래야 될까요? 이게 아티스트랑 콜라보한 제품인데 이게 너무 멋있더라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패턴이 되게 화려해 보일 수 있는데 베이스 자체가 무채색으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더 덜 부담스럽게 입을 수 있다. 아무튼 제 유월 구매 리스트는 어쩌다 보니까 이렇게 셔츠 세 개를 사게 되었는데 한번 잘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제가 어저께 까먹고 안 찍은 게 하나 있어가지고 오늘 들고 왔습니다. 스튜디오 전용 구매 리스트여서 제 물건이라기보다는 이 스튜디오를 위한 물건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설치 좀 할게요. 이거 블루투스 페어링 소리가 진짜 예뻐가지고 내가 들려줄게.
Bluetooth pairing mode.
어때? 저의 마지막 구매 리스트는 이제 이 transparent 스피커입니다. 네, 이쁘죠? <laughs> 나름 또 자연 친화적으로 만들고 있는 브랜드라고 하더라고요. 이 자그마한 친구한테 어떤 소리가 나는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You can.